안녕하세요. 윌로펌프 대리점 이피컴퍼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배수 펌프 중에서도 여기 오배수 펌프인 피디브이 시리즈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용 용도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우선 요 피디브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빌딩이나 상가 지하에 이제 오배수 처리용으로도 사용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농업 용수용으로도 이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수동 펌프와 자동 펌프의 차이 좀 얘기해 주세요.
우선 뭐 수동 펌프와 자동 펌프의 차이는 뭐 간단합니다. 우선 뭐 수동 펌프 같은 경우에는 이 케이블을 그냥 연결을 하시면은 수동으로 계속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제 자동 펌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자동 스위치가 있어요. 여기 수위를 조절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요게 물이 수위가 올라가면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면서 이제 물을 또 배수를 하시게 되고, 그리고 이제 수위가 또 낮아지게 되면 알아서 이렇게 예, 멈추게 되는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배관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우선 이런 문의 전화가 엄청 많이 오세요. 이제 펌프를 이제 설치하려고 하는데 이제 호스랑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는지 이런 문의 전화가 많이 오시는데요. 우선 이제 수중 펌프 같은 경우에는 토출구가 하나예요. 여기에 이제 호스를 연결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박스를 개봉하셨을 때 이런 상태입니다. 그냥 이 상태로 돼 있어서 이제 여기에 호스 캡에다가 호스를 연결하셔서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안전하게, 그리고 나중에 보관에 용이하게 또 쓰시려면 이제 캄노 커플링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펌프에 체결하시고, 이렇게 체결하시고, 그리고 이제 호스 들어오는 쪽, 예, 여기 호스를 꽂으시고, 여기 두, 두 곳을 이렇게 탁 체결을 하시면 여기 이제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간단한 펌프 선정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이런 전화 문의가 많으신데요. 이제 제품을 선정할 때 이 펌프를 설치해도 될지 이제 문의가 많으신데, 우선 수중 펌프 같은 경우에는 압상이 중요해요. 이제 펌프에서 물을 당겨 올릴 수 있는 높이를 말하는데요. 자, 만약에 내가 이제 펌프를 설치할 곳의 높이가 한 구 미터 정도 된다. 그러면 이제 이 펌프가 지금 최대 양정이 구 미터로 돼 있어요. 그럼 이 펌프를 설치도 되는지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하시거든요. 이럴 때는 저는 이제 이거보다는 한 단계 이제 더 큰 사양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왜냐하면 이게 최대 양정은 구 미터로 돼 있지만 정말 내가 이 펌프를 설치했을 때, 이 높이가 구 미터인 펌프를 설치를 했을 때 물이 생각보다 배수가 안 된다고 생각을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내 높이, 내가, 내가 쓸 높이보다는 한 단계 더, 예, 업된 이제 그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은 충분히 아, 이게 배수가 이제 잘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많이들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유의사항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네, 우선 수중펌프 같은 경우에는 설치하실 때 이제 유의사항이 있어요. 보면은 이제 펌프 같은 수중펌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에 내려서 물 안에 이제 설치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 손잡이 있는 부분에 로프를 고정을 하셔가지고 이제 그 로프로 물을 이제 펌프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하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아무리 요게 이제 오배수 펌프라고 해도 이제 여기 망에 걸리는 것들이 있어요. 뭐 물티슈나 비닐봉지, 뭐 이렇게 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망에 걸려서 이제 배수를 방해를 하기 때문에 항상 요거는 이제 유의하셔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배수 펌프 중에서도 이제 피디브이 시리즈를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뭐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laughs> 혹시라도 이제 요 배수 펌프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게 있으시면 뭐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 문의 전화 주셔도 되니까 이제 저희 영상 보시고 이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윌로펌프 대리점 이피컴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